지난 3월 신촌 플래시몹을 함께했던 바이올리니스트 김빛날윤미님께서 플래시몹이 끝나고 저에게 버킷리스트를 의뢰하였습니다. 올 10월 결혼을 앞둔 그녀는 해외 유명 프로포즈 영상처럼 프로포즈를 받아보는 게 버킷리스트라 말했죠. 하지만
왜 결혼이 같이 하는 건데 남자만 프로포즈를 해야 하나라는 생각도 좀 있었고, 내가 바라는 걸 해주는 게 진짜 사랑하는 마음,
그렇구나. 아, 자기가 내가 바라는 걸 상대방한테 해줄 수 있는.
네, 해줄 수 있는 게 사랑인 것 같아서.
회의가 끝나고 몇 번의 미팅 후 여러 가지 프로포즈를 구상해보고 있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없잖아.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 과감한 인생입니다. 혹시 오현호님 핸드폰 맞나요?
저희가 추억의 장소가 그 원산도 너무 멀고 도초도 너무 멀고 <laughs> 서울에서 처음에 만났던 곳이 이제 한강?
서울을 좋게
한강?
현호님과의 미팅으로 두 분의 스토리를 들은 후 첫 만남, 첫 스킨십, 첫 선물, 첫 고백의 장면을 프로포즈로 보여주기로 했습니다. 첫 번째 데이트 장소인 한강을 프로포즈 장소로 정하게 되었고 바이올리니스트인 그녀를 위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바이올린 연주를 준비했습니다. 플래시몹으로 인연이 된 친구들과 틈틈이 프로포즈 준비를 하였습니다. 프로포즈 당일 윤미님 지인 세 분도 윤미님 몰래 프로포즈를 참여하게 됐고 두 분이 오기 전까지 리허설을 야야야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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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윤미야 일로 와봐.
아 그냥 난 잠깐 어제 갔다 올게.
짱이다. 윤미야 일로 와봐.
한번 들어와봐. 내가 세팅해놨으니까. 아,
아, 이거 돗자리가 나는 그러니까 줄 서가지고 뭐 난리 났었다고 그러던데.
너무 편하다. 이 돗자리 사람들이 막 줄 섰거든.
그럼 뭐 이거 뭐 신혼 선물로.
와, 짱이다.
어때?
오, 너무 좋다.
나도 아직 켜놓고 들어가지 않았네.
아, 잠깐만.
되게 아늑하네요.
아, 뜨거워 죽겠어. 나 이거 바지 좀 갈아입자.
또 좋은 사진 찍는 거 좋아. 아니야.
우리가 사계절만 만나고 결혼하자라고 약속했었는데 그동안 부족한 나 많이 믿고 의지하고 응원해줘서 진심으로 너무 고마워. 앞으로 우리가 함께 살면서 윤미 양파를 썰 때를 제외하고 절대로 눈물 흘리지 않도록 내가 약속할게. 오늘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윤미를 보러 왔어. 기대해줘.
It's a beautiful night. We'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. Hey, baby, I think I wanna marry you. Is it the look in your eyes, or is it this dancing juice? Who cares, baby? I think I wanna marry you. Well, I know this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. No one will know. Oh, come on, girl. Who cares if we're trash? Got a pocket full of cash we can blow. Shots of Patron.
오늘부터
And it's on, girl. Don't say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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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Just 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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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And we'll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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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If you're ready, like I'm ready. 'Cause it's a beautiful night. We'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. Hey, baby, I think I wanna marry you.
짜잔! 많이 놀라셨죠? 멋진 현호와 행복한 축복합니다.
예쁜 윤미의 결혼 생활
I think I wanna marry you. Just say I do. Tell me right now, baby. Tell me right now, baby, baby. Oh, it's a beautiful night. We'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. Hey, baby, I think I wanna marry you. Is it the look in your eyes, or is it this dancing juice? Who cares, baby? I think I wanna marry you.
아, 맨발이다. 더 멋있어요.
윤미야, 결혼이라는 게 결이 맞는 사람과 혼을 나누는 거라는 말처럼 내가 앞으로 윤미의 꿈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이제껏 내 꿈을 위했더라면 이제는 윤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나랑 결혼하자.
아직 허락 안 한 것 같은데. 키스해! 키스해! 너무 짧은데? 한 번 더! 한 번 더!
그런 게 많잖아요. 보통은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이벤트처럼 진짜 해주는 게 되게 많은데 그런 것보다는 좀 진짜 내가 의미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의미 있는 기억들, 추억들을 되살릴 수 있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일생에 한 번 하는 건데 저한테는 되게 신의 한 수처럼 다가왔죠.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같이 추억이 있는 사람들이 같이 함께 하겠다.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과정 중에서 제일 기뻤던 것 중에 하나는 그 프로포즈 하는 그날 모두의 표정을 보고 난 너무 감동을 받았고, 아, 이렇게 우리의 결혼을 축하해준 사람이 많구나. 아, 너무 고마웠죠, 사실. 너무 고마웠고, 옷 갈아입으러 가는데 사람들이 막 나한테 뛰어올 때, 준비하려고 뛰어올 때 그 마주치는 그 순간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죠.
<laughs> 무언가를 가장 받을 때 감동인 거는 그 사람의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다이아몬드든 실반지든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만큼 마음을 많이 쓰고 이만큼 많이 생각을 했구나가 이 사람이 나를 진짜로 이렇게 사랑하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줬구나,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감동의 크기는 결국엔 비례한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날 뭔가 뭘 할 것 같은데라는 느낌이 사실 있긴 있었지만 그 팀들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 사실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지? 약간 제 처음 반응이 그거였어요. 응?
상상도 못했지.
<laughs>
그것도 그렇지만 내가 받았으면은 더 많이 아쉬웠을 것 같고, 아, 이거 내가 해서 다행이다. 내가 정말 위기 때 <laughs> 결혼 때 프로포즈가 얼마나 중요한데 위기 때 나를 구원해줬잖아요. 꺼내서 구원해줘서 나에게 그 방법을 알려주었고 그 추억을 함께 해준 사람들이랑 나는 되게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내가 줘서 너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항상 해요. 항상.